코치님이랑 계속 이렇게 오랫동안 하시는 이유가
정이죠, 정.
초코파이?
<laughs>
MK에서 척추를 낼까봐.
안녕하십니까, 홍코치입니다. 오늘은 앉아서 수다를 한판 떨려고 합니다. 저의 애 제자들 3명, 아마추어 싹 빼고 프로들만.
애제자 줄여서 애자.
아직 내가 안 끝났는데 또 얘기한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비하하면 안 돼, 순간.
죄송합니다, 선생님. 죄송합니다, 선생님. 죄송합니다, 선생님.
Physique 프로 3명과 함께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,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할 natural physique 선수들의 아마추어 시절도 분명히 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좀 그거를 한번 물어보려고 하고, 긴장하지 말고 그냥 우리 수다 떤다고 생각해서.
저희는 긴장 안 했습니다. 선생님이 긴장.
내가 그냥 내 채널이야. 내가 제일 긴장했어. 나를 좀 끌어줘.
그러니까 알겠습니다.
이미지 생각하면 절대 안 돼.
선생님 채널 시청자분들 보수적인 선생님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.
아니야.
선생님, 무슨 성향이신가?
뭐가요? 뭐가요?
이유진 선수님은 진보 성향이세요?
저요?
네.
아, 저 선생님 앞에서 말 못합니다.
왜?
<laughs> 네?
왜요? 왜 말 못해요?
뭐야.
선생님 앞에서?
정치 얘기하지 마.
너네가 옛날에 시합을 같이 뛴 적 있지 않아?
전 유진이 형이랑 아마추어에서 만난 적 한 번도 없어요.
네.
아, 그래?
왜냐면 전 그때부터 프로였거든요.
은총이랑 승패한 적 있지?
이쪽.
클피 합쳐서.
어떻게 됐어? 몇 대 몇이야?
클피 합치면요?
몇 대 붙었어?
맨 처음에 19년에 내추럴 서울 그때 내가 이겼지.
아, 승현이 형 우승했대?
네, 네.
그때 그 다음에 ICN 네가 이겼고 탱크콥스 클피
네. 아, 그 탱크콥스에서 men's physique는 제가 이기고 클피는 형이 이기셨죠.
맨피도 나왔어 그때?
네, 저 나왔어요.
그래? 너 몇 등 했는데 그때?
저 4등이요.
아 그래? 그럼 2대2야 지금까지. UNF 너가 이기고 3대2.
그 뒤로 제가 다 이겼는데. <laughs> 진짜 굳이 쓸 필요가 있나요?
저는 은총이 형이랑 아마추어 때는 같은 체급에서 만난 적이
아, 이거 한 적이 없어.
없어. 둘이 붙은
없고요.
예, 체급이.
적도 없어. 그러면 유진이는 거의 없구나.
예. 예.
네, 저는 체급이 달라서.
그때 왜 physique라는 종목을 결정을 한 거야?
믿기시기 어려우시겠지만 <laughs> 보디빌딩 제가 마이너스 71등으로 첫 대회를 이제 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physique가 있다는 걸 이제 알아서 그 일반인들한테 솔직히 이 빤스를 입은 것보다는 반바지를 입은 게 좀 더 이제 부모님 보기에도 좀 괜찮고 편하고 여자친구 보여주기도 편해서 그래서 이제 반바지를 입었죠.
알지? 편해서.
저는 처음에 운동하면서 그때 당시에 라자르 안젤로프라고 있었거든요. 그때 당시엔 physique 종목은 없었지만 항상 반바지를 입고 위에 상체를 보여줘요. 뭐 농구공 들고 있고 약간 그런 피트니스 모델이니까. 그래서 하체가 두껍고 이런 거에 그때 당시에는 흥미를 못 느꼈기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상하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하체 운동이 힘들어진 것도 사실이더라고요.
저도 이제 그 운동만 계속 하다가 대회라는 걸 처음 나가봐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무슨 종목이 있나 이제 봤을 때 17년도 제레미 부엔디아가 한창 멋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어서, 그리고 또 저도 약간 은총이 형이랑 비슷해요. 그 팬티만 입고 올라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었어요.
그치.
그러면 아마추어 때랑 프로가 된 다음에 변화도가 분명 많을 거 아니야.
저는 딱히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엠버서더가 더 많이 된다든지, 뭐 인기가 더 많아진다든지, 구독자가 더 올라간다든지 그런 건 사실 없었어요. 왜냐면 이미 저는 일반인에서 운동을 시작해서 유튜브를 어느 정도 키워놓은 상태였고, 그 다음에 이제 프로를 도전해서 딴 거기 때문에 사실 프로를 땄다고 해서 막 크게 막 그런 변화되는 느낌은 없었고, 제가 어떤 말을 할 때 그나마 좀
그러니까 비슷하게 이렇게 성장세가 있던 거구나.
말에 힘이 실린다.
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.
그 말에 대한 진짜 힘이 진짜 생기지.
아마추어 때는 사실 나가면 거의 이제 1등이고 그랑프리고 이랬는데 이제는 1등이라는 거를 하기가 되게 어려워진 건 있습니다, 사실.
1등을 했는데, 어려워져.
레슬링 문의가 많을 수도 있잖아.
아, 문의가 들어오긴 했죠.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는 난 프로지만 누굴 가르칠 능력이 되려면 일단 조금 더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조금 있다 시작했어요. 프로가 되고 한 레슨에 1년 정도 더 있다 시작한 것 같습니다.
저는 유진이가 좀 프로 따고 가장 많이 바뀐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유튜브도 어쨌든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것 같고, 그다음에 RBW도 어쨌든 그러면서 우리도 한 거고, 프로를 목표로 하는 사람들이 좀 유진이를 보면서 많이 프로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동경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네네네. 아, 그쵸, 그쵸. 아, 그러네요. 네.
제가 봤을 때는.
그전에는 내추럴 프로라는 게 일단 없으니까. 근데 그 첫 번째 physique 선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성장하는 것도 보이고 몸이던 이런 사업적인 거든 여러 가지 그럴 수 있겠다.
많이
형제.
형제도 많이 변했어요.
형제는 안 변했어.
태도가요? 아, 근데
그게 아니라.
형제가 딱 그 둘의 중간에 약간 느낌이 있는 것 같아.
네, 네, 네.
둘의 중간의 느낌이.
네.
그냥 명분이 생긴 것 같아요.
딱 그 정도.
명분? 어떤 명분?
제가 조금 더 변할 수 있는 명분들이 생긴 것 같고.
많이 변했지 너 그래서.
태도가요? <laughs> 그걸 많이 느꼈죠.
<laughs> 아니야, 착해졌어.
은총이 형처럼 내 말에 힘이 실린다거나, 따고 나서부터는 뭔가 좀 승승장구 되듯이 조금 됐죠.
나는 이거 개인적으로도 많이 얘기하는 건데 너네 세 명이나 이 프로인 사람들이 좀 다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거든. 그렇게 잘 된 케이스들이 있어야 다른 선수들이 이 업을 또 많이 쫓아오고 하려고 한단 말이야. 그래야 이 전체 시장이 커질 수 있는데 이게 막 시기하고 막 누구 막 안 되라 막 이러고 있으면 발전이 안 되거든.
네.
그래갖고 돈을 많이 벌어야 돼. 너네가 내추럴 프로 중에 가장 많이 벌고 코치 중에 내가 가장 많이 벌고.
그럼 더욱더 시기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요?
제일 많이 벌고 계시지 않으세요?
<laughs> 그러니까요, 지금.
국내에서?
모르지. 내가 다른 사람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. 선수로 보면은 아마하고 프로를 봤을 때 많이 차이 난다고 생각해?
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냥 헬스장에서 보이는 몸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. 내추럴은.
다른
헬스장에서 보면 전 차이가 없다. 이게 너무. 예.
그러니까 근육의 사이즈에서 생각하.
예, 사이즈는, 예.
예, 예.
사이즈는 오히려
차이는 있죠.
아, 있긴 있는데.
사이즈, 그러니까 이렇게 옷 입고 있을 때, 보면 사이즈가 아마추어가 더 큰 경우도 많아.
더 클 수도 있어.
근데 이제 다 빼고 이제 무대에서 그 완성도를 딱 봤을 때는 확실히 프로 선수들은 좀 더 몸이 꽉 차 보이는 느낌에
그렇지. 커 보이고 분리도도 좋고 이렇게 말로만 하면 모를 수 있잖아요. 근데 몸무게를 들으면 아마 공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 그 시합 때 몸무게가 몇이지, 형제가? 시합 다 빼면 잘 나왔을 때
제가 기본적으로 79에서 80, 네, 그 중간인 것 같아요.
79, 80, 그 키 180. 유진이는?
저도 키 72에 몸무게 72, 3.
다이어트 때 72 이상.
네, 2에서 3.
키는 78인데 몸무게가 한 73에서 75 정도 나와요.
78에 78, 75.
대회에. 지금 올해는 좀 더 올랐을 것 같긴 해요.
딱 키 마이너스 100이다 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피지컬라 그렇죠.
본인들 몸무게랑. 그러면은 그 내추럴 선수의 한계는 어디라고 생각해요?
저는 키 마이너스 100인 것 같아요.
키 마이너스 100, 그 정도.
예. 저는 왜 키 마이너스 100도 못 갔거든요, 아직도.
진짜 다 뺐을 때를 기준으로 해야 되고, 확실히 종목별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. 하체가 무거우니까 하체가 같이 큰 classic physique 선수들은 저희보다 한 2, 3kg가 더 나가는 것 같긴 해요.
좀 더 움직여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네. 이게 하체 무게도 무시 못하겠네, 진짜.
예.
네, 한 2, 3kg.
근데 그게 난 그래도 이해하는 게 어차피 내추럴이면 근육량이 전체적으로 다 큰다고 봤을 때 상체가 좀 더 발달형이 있고 하체 발달형이 있을 거 아니야. 전체적인 근육량은 난 비슷할 거라고 보거든. 많아봐야 한 95 정도까지가 한계가, 한계.
95가 진짜 뭐 뼈가 무거울 때 뭐 이럴 때.
빨가 먹을 때.
95 정도가 max일 것 같다.
예, 예.
내추럴.
찔게요.
아, 솔직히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95도 뭐 이렇게 확 정할 수는 없는데 90부터는 좀.
그러니까 나도 95까지 갈 수 있을까 생각 나도 개인적으로 하고, 다이어트를 완벽하게 했을 때 95 나는 될까 이 생각 솔직히 있거든.
네, 네.
네.
아니 근데 이거 뭐 개인적인 유전자 차이가 있는 거니까.
그러니까. 그럼 형제는 한계점이 어떻게 생각해?
한계점이요?
없어?
저보다 몸 좋으면.
아니, 내가 원래 그만하려 하다가 아직 그만할 때가 아닌 것 같아. 우형재 제가 저한테 가장 그 내추럴 경계선에 있는 애거든요. 내추럴과 케미컬가 내추럴과 케미컬 경계
내추럴 경계 지능선.
움직이.
지능선에 있는 애라서. 예.
아직 그건 잘 모르겠어요.
근데 모르긴 해.
모르긴 하지.
모르겠긴 해요. 한계 자체는 제가 그런 길을 가보질 않아서 뭐.
고민하고 있는 게 고백하라네.
아니, 내추럴의 한계를 제가 못 가봤잖아요.
그러니까 내추럴 길을 가지 않고 있다는 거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한계를 못 가봤잖아요. 계속 성장 중이니까.
성장을 한다고? 성장이 들어갔다고?
성장 중. 형 근데 그때 얘 원래 이렇게 컸어요?
안 컸어.
아, 그때 컸어요.
얘 턱도. <laughs>
제자들도 이제 있잖아. 2025년 natural physique의 라이징 스타를 너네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?
국산으로.
그 해외도 아마추어 아는 사람이 있어? 그게 더 그게 더.
목사 좀 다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이게 신기한 게 형제가 예전에 저한테 그랬거든요. 형 프로 따면은 별로 아마추어에 관심이 없어져. 안 보게 돼 이런 거라서. 저는 항상 보고 있었으니까. 그래서 되게 그때 많이 알았거든요. 근데 프로 딴 다음부터 <laughs> 확실히 아마추어가 별로 안 보게 돼요.
왜냐면 자기 밥그릇 또 챙기기 힘들어요 지금.
근데 그게 맞지. 왜냐면 나랑 경쟁 상대가 아니니까 관심도가 떨어진 건 맞지.
예.
그래서 프로를 더 보게 되지.
예. 예. 운동이 효동이 노효동, 예.
효동이, 노효동.
두상도 작고 아직 이제 뭐 완성도나 이런 건 많이 떨어지는데 앞으로 몇 년 뒤가 되면은 진짜 좀 많이,
효동이도 진짜 몸 좋지.
예, 몸이 좋다기보다.
그럼 유진이는?
저는 그러면 솔직히 도항이.
아, 도항이, 예, 아.
도항이.
예, 솔직히 말하면 컨디셔닝이랑 가슴만 좀 보완되면 뭐 도항이요?
가슴 좋지 않아? 난 가슴이 좋다 생각했는데.
도항이 가슴이 제일 좋은데?
그래?
<laughs> 이렇게 모르네. 야, 잘 모르는 애를.
도항이는 어깨가 필요하죠, 형.
걔는.
어깨 좋은데? 그리고 도항이가 또 이제 그 건치미소가 또 있잖아요. 뭐 얼굴도 솔직히 그 정도는 요즘에
잘생겼어.
잘생겼어요.
요즘 잘생겼어.
점점 더 잘생겨지고 있고 해가지고
도항이 서울 올라와서 1년 됐잖아.
예, 예.
애가 점점
세련돼지고,
예,
세련돼지고 있어. 진짜
그리고 이제
예,
진짜 세련돼.
사투리 쓰는 것도 귀엽고 애가 예능감도 있어서 뭐 그런 것도 사실 중요하네요.
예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뭐
맞아, 맞아.
그치?
몸이 좋다고,
그치. 몸 플러스 약간 인지도가 있어야 돼.
아, 맞아.
예,
스타성이
스타성이 있어야 돼요.
그러니까
있어야 돼.
예.
도항이 있는 것 같아요. 끼가 좀 있어서 그래서 저는 도항이를 좀
음,
좀 나뉘는데 선수로 봤을 때는 김보근, 최재영 행동들이나 스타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고 보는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도항이가 포텐셜이 굉장히 높다.
라이징 스타니까.
재밌고 애가 이제 친근감 있고 좀 빠르게 팬덤층을 모을 수 있는 친구인 것 같다.
음,
캐릭터는 정확하게 있지.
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정확하죠, 캐릭터가.
올해 계획과 목표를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각자의 좀 계획과 목표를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전 뭐 1등이죠. 프로쇼도 그렇고 베네이도도 그렇고 그걸 목표로 해야죠. 메인은 이제 몬스터짐을 메인으로 잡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첫 대회는 대만 내추럴 프로쇼가 될 것 같습니다.
5월에 AGP가 있어서 제일 먼저 베네이더 진출권을 획득을 해놓고 뭐 컨디션 관리 좀 하다가 11월에 있을 베네이더에서 사실 제일 베스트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1등을 바로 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한 2등 정도 하다가 드라마를 쓰면서 그 다음 연도에부터 1등하고 한 번 정도 디펜딩을 한 다음 베스트일 것
음, 음. 마지막에, 네, 1등.
그럼 형 2등 하십시오.
같습니다.
제가 1등 할게요. <laughs> 드라마 쓰십시오.
그렇게 되면 아니야.
열심히 쓰십시오.
그렇게 되면 안 좋은 거 아니야.
드라마 열심히 쓰십시오.
갔는데 내가 막 형제보다 좋을 것 같아. 전날 그 막 이상한 거 먹고 자면 되겠네.
백 포징에서 백 더블을 잡겠습니다. <laughs>
작년보다 좀 나아진 몸을, 예, 보여주자는 게 저는 이번에 목표고, 당연히 프로로서 당연히 1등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값진 일이지만 나이가 먹어도 발전할 수 있다는 거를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그걸 목표로 작년보다 더 나아진 컨디셔닝과 <laughs> 나아진 근육으로, 예, 좀 하는 게 목표입니다.
첫 대회가 그러면은 미정이야.
첫 대회는 아직 미정입니다. 예.
프로카드의 값어치를 좀 금액으로 환산하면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?
이거 내가 옛날에 질문한 적이 있는데 은총이 형한테.
아, 그래? 나한테?
네.
언제 그랬어?
계속 아쉽게 미끄러지셨을 때 제가 형 프로카드 얼마까지 주면은 하면 5천까지 오케이 했었어요.
돈으로 준다면? 내가 얼마 산다 했어. 그래서. 5천이면,
그럼 5천이다.
<laughs> 5천까지 오케이 했었어요.
5천이면 청심하지.
<laughs>
왜냐면 내가 프로카드 따려고 쓴 돈이 거의 한 그 정도 되거든요. 왜냐면 해외 대회 저는 좀 많이 나갔었어갖고 프로 qualify도 한 열 몇 번을 제가 나왔거든요.
맞아.
그것만 해도 뭐.
저는 프로카드도 그 값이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하고 좋은 추억에 해당하는 정신적 값어치 뭐 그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.
살짝 공감 못 하시는데요, 은총이 형.
왜? 아니야, 공감, 난 딴 생각하고 있었어.
그래요? 안 따지세요?
약간 토익 같은 거네요.
토익보다는 비싸지 않을까요?
<laughs>
<laughs>
저도 약간 돈으로는 살 수 없는 듯한 느낌인 것 같아요.
나한테 야, 꼭 내가 제일 먼저 물어보고 돈으로 이렇게 현실적으로 말하면 이제는 프로카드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.
몰랐어.
운동 말고 만약에 다른 걸 좀 직업으로 삼았다면 어떤 거 좀 하셨을 것 같은지.
너부터 해.
저부터요?
이번에는 유진이부터 해볼까?
아, 유진부터 해.
네.
아, 저는 원래 뭐 법조계를 꿈꿨었으니까 뭐 될 수 있다면은 뭐 로스쿨 뭐 해서 변호사 뭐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고, 네, 뭐 만약에 뭐 당연히 뭐 좌절해서 힘들었더라도 그냥 법무법인이라도 취업해서 그쪽에서 일할 줄 알았거든요.
대학교 전공이 법학이잖아.
저는
액션 배우, 액션 배우, <laughs> 액션 배우.
클럽 죽돌이, 클럽 죽돌이, <laughs> 클럽 죽돌이.
MD요?
아니, MD, 클럽 MD.
비스티 보이즈, 비스티 보이즈.
<laughs>
액션 배우도 괜찮다.
액션 배우 어울려.
저도 원래 어렸을 때부터 운동만 쭉 했다 보니까 태권도나
재키 우. 잘 안 됐으면 AV라도 뭐 하면 되니까.
AV 배우?
네.
이거 보디빌딩 진짜로 안 했으면은 아마 지금 공무원 됐을 거예요.
공무원?
네, 왜냐면 저는 이제 성악 원래 하다가 성악과를 이제 중간에 포기를 하고 실제로 고시를 공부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너무 미치겠는 거예요. 막 원래 노래하고 막 그러다 애가 갇혀갖고 막 공부만 30살 넘어서 하고 있으니까 탈이 너무 쪄서 그때 이제 운동을 이제 다시 시작한 거였는데 그때부터 다시 이쪽으로 오게 된 거거든요. 만약에 운동을 안 했으면은 그냥 아마 계속 공부해서 그냥
피트니스 바닥에서 좀 가장 좀 이해가 안 되는 좀 버거운 거 하나씩 있어요.
저도 예전에 많이 했는데 시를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.
준이 바로 나오네.
<laughs> 이게 시즌이 오면은 이제 시를 진짜 세상에서 내가 제일 힘들고 제일 뭐 정말 가장 어려운 길을 가고 있고, 근데 이게 왜 그런지는 알긴 해요.
아,
왜냐면 못 먹고 정말 체력 힘들고 하니까 그런 건 아는데 보는 사람들은 왜 그 상황이 아니니까 공감이 안 되고 보면서 아, 왜 저럴까.
공감이 안 돼.
약간 네거티브 마케팅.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내가 실력이 있고 뭐 공부를 많이 했고 좋은데 그럼 그거를 난 공부를 많이 해서 이만큼 많이 알아요를 홍보할 수 있어요.
맞아, 맞아. 됐어, 시간이. 맞아.
당연히 뭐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 PR이고 마케팅이고, 근데 남을 뭐 존재하지도 않는 샌드백을 패면서 이렇게 하는 애들 다 사짜입니다.
그치,
뭐 이렇게 하는 애들 못하면서 남을 까내려서 자기를 올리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거는 좀 버겁습니다.
맞아.
근데 그것도 나도 잘못됐다고 생각해, 진짜.
요즘에 최근에 가장 버거운 게 그거 맞아.
나도 그냥 한마디 덧보태면은 그런 사람들을 좀 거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을 것 같아.
그렇죠.
나도 그거 그냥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것도 있어.
걸러야죠. 저도 그래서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 얘기를 제가 그냥 아무런 계기 없이 하면 저도 어쨌든 누군가를 또 까는 거잖아요.
뼈 까는 거니까 지금 한 말이야.
그래서 이렇게 물어본 김에 하는 마침 좋은 기회입니다.
아니, 나도
그치, 그치, 그치.
예.
한 표, 나도 한 표.
예.
그치, 그치, 그치.
나도 강하게 한 표, 진짜로.
맞아, 맞아.
버거운 거 천지죠, 뭐 여기.
많지.
저도 그런 버거운 행동들 많이 했었고.
도너츠, 도너츠.
네?
도너츠.
예를 들어 시를 쓴다거나 도넛을 먹는다거나 저는 그건 사실 공감돼요.
어. 공감 된다고? 헬스장에서 소리 내면서 하는 것 같아, 운동.
소리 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.
꽝꽝.
네?
꽝꽝, 땅데드.
정현이요?
밑에 교회 있는데.
정현이요?
<laughs> 정현이 자꾸 왜 나오냐고.
코치님이랑 계속 이렇게 오랫동안 하시는 이유가
정이죠, 정. <laughs>
초코파이?
아니, 근데.
MK에서 척추를 낼까봐. <laughs>
준영 선생님이 진짜 다른 코치 분들과 다르게 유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항상 그 선수와 호흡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시고 이 선수가 뭐를 원하는지 계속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그걸 맞춰가는 게 크다 보니까 저한테 맞는 운동을 바꾸거나 아니면 뭐 찾아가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몸을 만들어 주시다 보니까 또 실제로 발전도 되고 해서 정말 <laughs> 정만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.
정이죠, 정.
저는 이제 사실은 뭐든지 의심부터 하거든요. 그래서 사실 준영쌤 의심부터 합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코칭에 관련해서는 뭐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따라할 수는 없잖아요.
맞아, 근데 그게 맞지.
준영쌤 수업 한 해 한 해가 다 사실 맨 처음에는 의아함과 의심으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납득으로 끝나요.
몸이 좋아지니까.
사실 뭐 머리로는 알고 있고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를 실제는 그렇게 안 움직이고 있던 게 선생님이 해주신 cueing에서 딱 해결이 될 때가 있어요. 수없는 의심들이 확신으로 바뀌면서 뭐 선생님이랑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5만 원 가능하실 거세요?
어.
예.
DC 50% 할인.
예.
<laughs> 저희 수업료 안 내고 받는다고 하고 코칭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인데 저희 다 수업료 처음부터 다 내면서 받고 있고.
내야지.
예.
분명히 똑같은 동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좀 더 힘들잖아요. 그럼 내가 똑바로 <laughs> 운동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판독이 좀 정확해요.
맞아. 네가 나한테 맨 처음에 준영 쌤 소개시킬 때도 그 얘기를 했었어.
네. 제일 잘 가르쳐주세요. 제 기준에서는. 저 운동 잘 가르쳐주시고.
할인율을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만, 다들. <laughs>
그리고 항상
패키지로 좀 해갖고
<laughs> 패키지를 해갖고.
사람이 멘탈적인 부분도 많이 의지를 하게 되고.
멘탈적인 코칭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저한테 왜 멘탈 코칭 안 해주신 거세요?
너를 멘탈이
너 잘하고 있나 보지. 멘탈이 좋은가 보지.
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운동을 잘하는 사람들하고 하면 할수록 나의 실력이 좋아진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근데 그게 나만 좋다 이게 아니고 내가 좋아짐으로써 너네한테 더 잘 가르쳐 줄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서로가 발전하고 있고 뭐 앞으로도 그렇게 해 나가면 될 것 같고, 진짜 올해는 꼭 다 같이 나도 베네이더 가서 내가 그 무대 앞에서 세 명의 이름을 다 부르고 이런 끝나고 다 같이 사진 찍고 이런 거를 한번 진짜 그려보긴 하거든.
네. 네.
top 5에 3명 다 있으면 베스트죠, 예, 진짜.
그러니까 그 제일 베스트.
예.
근데 너가 이렇게 어깨를 가운데잖아.
제가 가운데잖아요.
네가 1위라는 건가?
제가 지금 가운데잖아요.
또 너네를 위협하는 애들도 올라올 거거든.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언젠가는 프로가 돼서 너네를 위협할 거야. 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나도 느꼈고 그런 걸 봐왔거든. 다 경쟁자가 될 사람들이야.
그 전에 은퇴하겠습니다.
은퇴하고 나랑 우리는
마스터즈에서 재활운동이나 하실까?
이제 두 분 실버타운 전문 트레이너로 들어가셔가지고.
그러니까
좋은데요? 평생 직장인데요?
약수터에
네.
아마추어에서 프로로 갔을 때 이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공감할 수 있게 좀 그 내용도 잘 담겼으면 좋겠고 또 넷이 이렇게 좀 얘기하는 것도 많지는 않았잖아.
프로.
너네 셋이는 뭐 더 많이 봤겠지만 뭐
예.
예.
그냥 카메라 앞이지만 재밌었고.
끝내시죠, 이렇게. 이렇게 끝내시면 돼요, 이렇게.
예, 그렇게. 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. 예.
안녕.
예.
그래, 그래.